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윤이에요. 이렇게 예쁜 세 가지 스티커, 저는 원하는 스티커 하나 빼고 원하는 대로 꾸며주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꾸며줄 수 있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짱구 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이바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짱구 이거 하나랑 이거랑 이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예쁜 시계도 지금 자,
구한다고? 난 뭐 먹을 거라도 준다.
그래서 몇 일인지도 볼 수 있죠.
쌀 한 말로 석 달쯤이야.
보여드릴까요? 일월 오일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시간으로 또 재밌게 만나고 바이바이 하면서 더 재밌는 시간을 보내도록 할게요.
배고파서 더는 못 참겠네. 찾아왔지만
그러면 바이바이.
며칠을 괜히 왔어. 배만 쫄쫄 굶고.
오, 알려줘.
며치도록 방을 지었지.
아야. 네, 여러분, 오늘은 이 책을 읽어드릴게요.
먹을 쌀도 부족한데.
제플린. 여기는 우주예요. 제플린이 hi 안녕하고 있네요. 제플린 생일인가봐요. 이렇게 촛불이 엄청 많이 제플린 나이만큼. 얘, 얘 누군지 알아요? 얘는 비비안이라는 친구예요. 그 다음은 루나라는 책을 읽어드릴게요. 그 다음은
어느 날
쌤, 쌤이라는 책을 읽어드릴게요. 쌤. 그 다음은 이 책, 컬러, 컬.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았다.
자, 그 다음은 이런 비비안 책을 읽어볼 건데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희가 조금 너무 힘들고 우울하고 정말 기쁘거든요.
저랑
그러면 다음에 안녕요. 안녕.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본 코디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이걸로 정했습니다.
쌀 삼백 석을 부처님께
심봉사는
살았습니다. 이를 백석을 준다지?
심청은 이 말을 듣고 곧장 부둣가로 갔어요. 제발 하면 쌀 삼백 석이 필요하답니다.
자, 그러면은 예쁜 코디가 됐으니 우리는
무심이 참 지극한 아가씨로구나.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한번 아, 그렇다면 우리 함께 춤을 춰볼까?
드디어
<laughs>
아이고,
이거는 귀걸이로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립스틱으로 표로 표현을 한 거고요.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우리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시 한번 립스틱 퀘스트를 해볼게요. 오, 이, 해, 우, 구. 그 다음 이 단계 해, 아, 어, 오, 이. 이를 붙이지 말고 에, 아, 오, 이, 아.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요. 아, 아, 혓바닥 벌리고. 아, 이렇게 혀를 움직이기만 하고 나서 할 수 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그럼 안녕. This my life is down yeah. Let's see. On the big big stage, the very the light of you. 언제든지 한번 테스트. Boy, L, I circulate the body. Goes on. I the bell, go go go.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거려. 가슴 가슴. 이리 와보세요. <laughs> 귀여운 라윤이 동생입니다. 뭐야, 라윤이랑 댄스를 한번 해볼게요. 쪼꼬 쪼꼬 랄라, 쪼꼬 쪼꼬 째째, 쪼꼬라 쪼꼬 떼, 쪼꼬라떼. 다음 시간 또 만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윤이랑 하윤이, 지윤이 이렇게 세 명이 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정말 웃기지 않아요? 내 가슴이 펄럭여. 그 다음은 제가 I so I go go
뜨거운 껴려. 에이바이. 와.
펄럭 펄럭 거려. 와! 그렇다면 우리 한번 엄마 사랑해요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엄마 사랑해요.
어, 어, 나 멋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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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윤이. 음, 아, 엄마 거,
야, 하지 마.